근데 시끄럽잖아.
괜찮아. 빨래 중입니다.
오늘 무슨 영상이에요?
여보가 이거 샀잖아, 스테인리스.
왜 샀지?
왜 샀어?
<laughs> 제일 좋다고 들어서 스테인리스 냄비 프라이팬 샀어요.
이거 그냥 씻기만 하면 안 돼요. 그 연마제가 들어있어.
연마제 뭐야?
쉽게 말하면 기름이야. 공업용 기름. 그냥 소고기랑 돼지고기랑 비슷한 수준의 발암물질. 그래도 씻는 게 좋다고 하니까 씻읍시다. 그냥 씻으면 안 지워지고요.
어떻게 씻어야 돼?
여러 가지 방법으로 한 3번 씻어야 돼. 기름은 기름으로 지웁니다. 그 기름이에요, 식용유.
오, 보이네? 검은색.
이게 기름이야. 이렇게 5분 냅두고요. 스테인리스 기름 마르고 5분이 지났습니다.
네.
네, 키친타올로 다 닦았습니다. 물을 채워놨어요. 그냥 물이에요. 여기다가
아, vinegar.
그게 뭔데?
<laughs> 식초.
아무튼 냉면 먹을 때 넣는 거. 식초 1, 물 9. 좀 많이 넣어. 많이 넣어버려 그냥. 그리고 끓여줍니다. 15분 뒤에 봅시다.
와우.
네.
많이 나오네.
전체적으로 다 닦아주고 설거지 할 겁니다. 초랑 기름으로 닦았잖아요. 하고 나서 꼭 평소처럼 세제로 닦아줘야 됩니다. 하나는 이제 기름으로 지워지는 기름, 그리고 하나는 이제 식초로 지워지는 기름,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중성 세제로 지워지는 기름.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뭐 근데 굳이 굳이 할 필요는 없어. 그 검은 거 안 지워도 먹어도 상관없어. 그냥 흙이랑 비슷해. 먹어도 몸에서 배출할 수 있고, 발암물질이라고 하는데 발암물질이 되게 많잖아? 뭐 이런 거 전혀 하지 않아도 뭐 사는데 별로 지장 없습니다. 근데 알고 있으면 지키는 게 좋지. 아, 이건 몸에 안 좋으니까 다른 걸로 해야지. 그러면 되게 좋지. 걱정하지 마. 다 나을 거고 암도 안 걸릴 거야.
빨리 사용하고 싶어.
빨리 <laughs> 사용하고 싶어? 배고파?
배고파.
알았어. 빨리 씻고
네.
그러자.
고생하셨습니다.